대회가 끝나고 다음 이제 좀 저희가 이제 게임을 좀 할 거예요. 일명 이제 명구를 이겨라라는 게임인데 명구가 저분이세요. 그래서 바보 캐릭터의 정석인 그 명구분과 대결을 해서 이제 이기면 되는 건데, 그리들 다들 알고 계시죠? 그리들 저 철판을 이제 돌리실 거예요. 그래서 저 분보다 이제 더 많은 시간 동안 돌리는 분에게 또 어마어마한 상품이 주어지고.
오! 자, 두 개 세트로 드립니다. 자, 출전하실 분들은 출전해 주십시오.
잠깐만.
무조건, 무조건, 무조건.
여기 출전. 김명구 선생님께서 먼저.
몇 초, 몇 초?
스톱워치로 될 거예요.
스톱워치로. 아, 명구 씨가 1초만 하면 어떻게 해요?
이기시면 돼요.
아, 무조건 이기면 돼요?
이기시면 돼.
잠깐만.
명구를 이기면 돼.
아, 이기면.
그 중에 제일 그래도
오래 돌린 사람.
그러면 저 형 필요 없잖아.
그러니까.
그럼 저 형이 필요 없잖아.
아니야. 일단은 명구를 이겨.
안 해도 되지.
아니, 두 개로 무조건
근데 저분보다 늦게 돌린 사람 우선 탈락.
그러니까 이게 타이틀만 명구를 이겨라, 바보들을 이겨라지 사실은 개인전이에요. 가장 오래 돌리시는 분이 이기는데 어쨌든 오케이. 일단은 이분보다 못 돌리시면 안 됩니다.
돌려야 되는 거야.
계속 돌려, 계속 돌려.
2초요. 시작.
준비됐습니까?
아니, 먼저 누구랑 누구랑.
아, 내가 먼저 해야지.
아니, 먼저 하고 초 재고.
내 기준보다 못하면 무조건.
아, 그렇지, 그렇지.
준비. 시작.
오, 오, 오,
9초.
됐지?
준비되셨어요? 시작.
우와.
오. 오.
야, 되겠어?
밥 먹고 와도 돼요?
그럼. 두 개 돌렸어.
참 죽다 살자 하시네.
18.76.
감사합니다.
아니, 잠깐만. 기스 났지? 마이너스 16초. 준비. 시작.
오, 잘하시는데?
오. 와. 안정적이야. 와. 야. 좀 더 해주셔야 돼, 좀 더.
신아, 난 너 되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다.
야, 18초 통과!
아니, 지금 아니, 이제 기록 싸움이야, 기록 싸움, 기록 싸움.
18초
침착해, 침착해.
저러고 주무시겠는데?
18년 동안 술도 드셔도 되겠는데. 돌려보신 우리
29.12. 준비됐어?
네, 안 얘가 제일 적게 돌리면 웃긴 거 아니야?
산정 나왔다.
어?
에이, 불안해.
불안한데?
불안한데? 많이 불안한데?
불안해. 얼굴 조심해, 얼굴.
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
날아간다, 그러다 날아가.
너무 빨라, 너무.
아, 역시 젊은 사람들 틀리구나.
진짜 잘하네.
오!
공부 안 하고 저거 돌려.
그러니까.
30초.
오.
얼굴 조심해, 얼굴.
야, 얼굴 다친다, 조심해라.
진짜.
오! 몇 초일 것 같아요?
25초.
아니야, 23초.
23초!
18초.
23초.
25초.
23초.
맞추면 선물 있나요?
아니, 자, 맞추면 선물 있나요?
있나요?
자, 맞추면 보내줘.